영국의 앵글로 가톨릭 작가 겸 평화주의자인 에블린 언더힐은 신비주의 인간 영적 의식의 본성과 발달 연구에서 신비주의에 관해 이렇게 정리합니다. 모든 종교의 기초는 신비주의이다. 인간의 영은 본래적으로 초월을 향하는 성향이 있는데 그걸 표현하는 것이 신비주의이다. 개인의 한계를 넘어서 궁극적 실재에 자신을 내맡기려는 가슴의 움직임이 바로 신비주의이다. 이후 언더힐은 참된 신비주의를 알아볼 네 가지 특징을 소개합니다. 첫째, 이론이 아니라 실천. 신비주의는 무엇보다 진한 경험이기 때문에 이론적 사색으로 끝나지 않고 행동의 열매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둘째, 순전히 영적임. 곧 문제를 해결하거나 응답을 받거나 목표를 성취하기 위함이 아니라 오로지 하느님 자신을 경험하려는 영적 목적만이 있어야 한다. 셋째, 사랑의 길. 참된 신비주의의 방법론은 사랑을 통해서 드러난다. 이때 사랑이란 얄팍한 가변적 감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의지로 온전히 하느님을 향하는 헌신이다. 넷째, 심리적 경험. 이때의 경험이란 정신과 감성, 의식과 무의식을 다 포함하는 것을 말한다. 이것은 정신이나 감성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전체성, 포괄성을 의미한다. 이후 언더힐은 신비주의의 5단계를 제시합니다. 물론 신비주의에 대한 고전적인 이해는 정화, 조명, 일치의 3단계죠. 그러나 언더힐은 각성, 정화, 조명, 어둔 밤, 일치의 5단계를 소개합니다. 각성은 하느님을 향한 영혼의 열망이 깨어나는 단계이죠. 그리고 정화는 개인의 거짓 가치관과 집착이 벗겨지는 고통스러운 단계입니다. 조명의 단계에서 인간은 하느님에 대한 분명하고도 즐거운 이해가 있게 됩니다. 이때 환시나 황홀경 경험이 나타나죠. 어둠 밤 단계는 하느님께 버림받은 느낌 속에서 고군분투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일치는 마침내 하느님과 연합하는 단계로 위대한 성인들만이 도달하는 단계가 됩니다. 눈여겨볼 것은 어둠 밤 단계입니다. 개신교 신비주의 신앙, 곧 열광주의, 내세천국, 예수천당, 번영복음, 물질 축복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개신교가 이제 어둠 밤의 단계를 맞이했습니다. 이 단계를 잘 넘겨 진정한 일치로 갈지, 여기서 무너져 다시 조명의 단계로 회귀하여 개신교 신비주의의 오류에 빠질지 눈여겨볼 일입니다.